어제에 이어 오늘도 대기가 탁한 십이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전에 북서풍을 타고 국외 미세먼지가 추가로 유입되었다고 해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를 가리키고 있지만 부산은 온종일 맑고 추위 걱정은 덜하네요. 하지만 대기는 많이 건조해요. 누구에게나 힘든 시기와 위기의 순간이 있어요. 연말이라 인사이동이나 성과급과 근무 성적 평정 등으로 고민하는 어려움도 있고요. 이런 곤란한 상황에서도 우리는 탄력적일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삶에는 편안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위기가 도사리고 있어요. 어렵고 힘든 위기의 순간이 자신을 더 크게 성장으로 이끄는 기회이기도 해요. 지금 겪고 있는 일이 어렵고 삶이 힘들다고 넋두리하면서 남을 부러워하면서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도전하는 것이 아닐까요? 나침반은 조금의 진동에도 끊임없이 흔들리지만 항상 제 방향을 가리키고 있어요. 주위에 자주 볼 수 있는 작은 개미는 한 번에 제 길을 찾지 못한다고 해요. 이리저리 헤매다가 개미 자기들의 길을 찾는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나침반과 같이 항상 같은 방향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여러 상황에서 모두가 이리저리 헤매다가 개미와 같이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위기의 순간은 아무런 예고 없이 찾아오기도 해요. 갑자기 몸에 병이 생기기도 하고요. 위기의 순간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생과 사의 갈림길일 수도 있고 막다른 길이 될 수도 있어요. 이런 낭떠러지와 같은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용수철처럼 튕겨 올라 더 나은 상황을 만들면서 자기 자리를 찾는 사람도 있어요. 위기의 순간에 수없이 흔들리고 헤매면서도 용기를 잃지 않아야 해요. 힘든 시기를 포기하지 않고 극복하는 사람에게는 더 높이 성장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어요. 위기의 순간을 빨리 벗어나기 위해 너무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달팽이는 빨리 달리는 토끼를 부러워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힘든 상황의 변화가 조금 느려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져야 해요. 자신의 작은 세상에 매여 있어도 자기만의 모습으로 자신의 삶을 행복하게 누릴 수 있어야 해요. 각자의 모습대로 어려움을 극복하다가 보면 어느 사이에 충분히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남의 삶을 너무 부러워하지 말고 천천히 자신을 뒤돌아보며 꿈이 충만한 건강한 삶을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